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평균을 구할 때는 평균에다가 곱한 만큼 곱하고 더한 만큼 더해주시면 된다가 되겠고, 분산을 구할 때는 x의 계수의 제곱을 밖으로 끄집어내고 더한 거는 버려버린다가 되겠죠. 그래서 x의 평균과 x의 분산을 구하면 문제를 풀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확률 질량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확률 변수 x가 될 수 있는 값과 그때 확률이 주어졌다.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완성할 수 있다는 거죠. 0 넣어주시면은 12분의 1이고 1 넣으시면 12분의 4고 2 넣으시면은 12분의 7입니다. 자, 그러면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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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다는 거죠. 그럼 12분의 빵, 12분의 4, 12분의 14, 그래서 12분의 18. 그러면은 2분의 3이 평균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분산을 구해야 되는데, 평균이 그지 같다인 것 같기도 하고 이쁘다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건 뭐 본인 취향대로 푸시면 됩니다. 편차 제곱의 평균에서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구하던가 아니면 변량 제곱을 구해서 평균을 구한 다음에 평균의 제곱을 빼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근데 나는 어쨌든 평균이 자연수로 딱 떨어질 때 그때만 이쁜 걸로 보고 문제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변량 제곱의 평균을 구하겠다는 거죠. 여기서 평균의 제곱을 빼겠다는 거예요. 그럼 변량 제곱의 평균은 일단 변량 제곱은 구해놓고 평균 구해야 되니까 확률 곱하면 되죠. 빵, 4, 28 에서 평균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를 빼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12분의 32에서 4분의 9를 뺀다는 거죠. 통분을 하죠. 3을 곱할게요. 3을 곱하면은 분산이 12분의 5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평균 구했으니까 집어넣고 분산 구했으니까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은 4가 되고 계산하시면은 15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